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 처음으로 경험한 전쟁 스토리예요. 뭐라고요? 처음으로 경험한 싸움의 스토리, 그리고 전쟁의 스토리인 거죠. 저는 어렸을 때 어, 복싱 선수 생활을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질문을 해요. 정말 복싱이 실전에 강합니까? 그래서 얼마나 싸워봤습니까? <laughs> 저는 링 밖에서는 안 싸웁니다. 링 위에서만 싸우죠. 절대 운동인들은 링 바깥에서 싸우지 않습니다. 그런 질문을 정말로 많이 듣게 됩니다. 링 외에는 싸우지 않기 때문에 그게 실전에 정말 유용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링 위에 올라갈 때는 정말로 긴장을 하지만 정말로 이기려고 끝까지 싸우죠. 그런데 사람들의 질문과 다르게 링 위에 올라가기 전에 이미 누가 이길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이게 <laughs> 짜고 치는 경기가 아니고요. 어느 정도 실력의 차이가 올라가기 전부터 압니다. 줄넘기 할 때부터 알아요. 아, 줄넘기 할 때부터 어, 내가 이기겠네? 아, 내가 지겠네? 이미 올라가기 전부터 실력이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박스 하면 아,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질 거야. 결정이 되었지만 지는 사람도 끝까지 지더라도 싸우는 게 복싱의 매력입니다. 그렇다면 그 링 위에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딱 하나 있습니다. 링 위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링 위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 뭐, 뭘까요? 네? 아, 기도. 아, 근데 제가 경험해봤는데 기도한다고 그 이기진 않더라고요. 제가 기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기도할 때마다 졌어요. <laughs> 아, 기도도 중요하죠. 링 위에서 싸울 때는 이기려면 더 강해야 돼요. 실력이 더 높아야 돼요. 그러려면 실력을 더 높이기 위해서는 방법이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아무리 벽을 그 쳐보고 아무리 뭐 연습을 해도 그런 것보단 링 위에 얼마나 많이 올라갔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링에 많이 올라간 사람이 무조건 이깁니다. 그러한 경험을 무시 못한다라는 거예요. 많이 올라가서 실전으로 싸움을 많이 경험해본 사람이 이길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그래서 승률보단 중요한 게 몇 전이에요. 이 사람이 얼마나 많이 싸움을 해봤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전, 승, 패가 있지만 승보다 중요한 게 얼마나 더 많이 싸움을, 전쟁을 해봤냐가 더 중요한 거죠. 오늘 본문은 어떻게 보게 되면요, 그 사실을 반대된 기록입니다. 오늘 보게 되면 이렇게 시작을 하죠. 팔 절에 보니까 지금 누구와 누구와 싸운다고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있냐면요. 팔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저번 주에 우리가 지도를 봤죠. 지금 그 북쪽에서부터 남쪽으로 쭉 오고 있어요. 수르 광야를 지나서 지금 어디 광야를 지나고 있는 상황이었었죠? 신광야를 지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누구에게 덤빈 거예요? 르비딤에서 이스라엘과 싸움이 됩니다. 싸움을 한다라는 거죠. 르비딤이라는 링 위에서 누구와 누구와 싸운 거예요? 이스라엘과 누구요? 아말렉이 싸운 거예요. 그럼 누가 이길까요? 아말렉과 누가요? 이스라엘. 제가 전적을 보기 전에 그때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가 언제였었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특기가 뭐였었어요? 원망이었죠. 이때 역시 또 원망할 때였었어요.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누구랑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싸웠냐면요, 갈증 나서. 계속 가다 보니까 너무 갈증이 나는데 원망할 사람이 누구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그 원망을 또 합니다. 그래서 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뭐라고 했냐면요, 원망하여 뭐 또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다 목말라 죽게 하느냐라고 원망을 합니다. 이 원망하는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셨을까요? 외면하셨을까요? 들으셨죠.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기적을 보여주셨던 그때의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예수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육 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에 있는 그리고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리라. 이곳을 마사 그리고 므리바라 하라 라고 말합니다. 마사라는 뜻은 시험하다라는 뜻이에요. 뭐라고요? 마사라는 지역에서 물이 나왔는데요. 어떤 거였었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시험한 장소가 어디라고요? 마사.
아싸가 아니고 뭐라고요? 마사라는 지역이 바로 하나님을 시험한 장소입니다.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는다 했지만 하나님을 불신한 장소가 바로 마사였던 거죠. 정말 하나님이 계신지 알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마사라고 불렀지만 그 장소를 므리바다라, 므리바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것은 므리바는 다툼하다, 분쟁하다 이렇게 그, 그런 의미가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를 대항해서 다투었냐면 하나님을 향해서 다투었다. 하나님을 향해서 반항했다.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했다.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했다. 바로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을 불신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할 그때에 제일 중요한 전쟁이 일어납니다. 전쟁이. 그렇다면 그 전쟁에 어, 일어났을 때 하나님은 누구 편일까요? 아말렉 편일까요? 아니면 이스라엘 편일까요? 여전히 하나님은 원망하는 이스라엘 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나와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전쟁을 경험해 보지 못한 백성입니다. 그들이 잡고 있는 것은 그냥 그 광야를 지나가기 때문에 거류민처럼 그냥 먹고 있는 거, 아이들의 손을 잡고 그러한 것만 붙잡고 하루하루 갔기 때문에 전쟁의 준비가 된 적도 없고 전쟁을 해본 적도 없는 전쟁의 전무한, 싸움에 전무한, 그러나 그들은 원망만 잘하는, 입만 사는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이었었던 거죠. 그러나 어, 아말렉은 어떠한 사람이었었냐면요, 바로 아말렉은 전쟁에 굉장히 능통한 백성이었습니다. 아말렉은 창세기 삼십육 장을 보게 되면요, 누구의 후손이었냐면, 이스라엘은 누구의 후손이었죠? 이스라엘의 후손이죠. 야곱의 후손이에요. 아말렉은 누구의 후손일까요? 야곱의 형 에서의 후손이에요. 에서는 뭐 했던 사람이죠? 사냥했었던 사람인 거죠. 그죠? 동물을 잡아서 딱 전쟁에 능통한 사람이었어요. 그, 그 백성들, 에서 때부터 그 자손들이 다 전쟁에서는 항상 이기고 싸움에서는 일 등. 그죠? 그 백성이 누구였었다고요? 아말렉이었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을 뭐라고 불렸냐면 광야 지역에서 활동한 전투 전사라고 불리울 정도로 유명한 그 지역의 짱이었었습니다. 누가? 누가 짱이었었다고요? 아말렉이 짱이었었어요. 그러면 짱과 그리고 싸움 한 번도 안 한 사람과 싸우면 누가 이겨요?
당연히 형이 이기죠. 에서가 이기죠. 야곱은 이길 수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아말렉은 어떤 거에 좀 강하냐면요, 기습 공격에 능통한 백성이에요. 기습 공격. 그래서 그들은 칼과 전술과 경험을 모든 것을 가진 그런 백성이 아말렉이에요. 그래서 어, 아말렉과 이스라엘 백성과 비교하자면 이렇게 비교할 수 있겠더라고요. 어, 타이슨 아세요? 타이슨은 복싱을 많이 해봤겠죠? 타이슨과 제이슨과의 복싱 경기 같아요. 제이슨은 제 아들의 이름이 제이슨이군요. 타이슨과 제이슨의 경기. 그럼 누가 이길까요? 타이슨이 이기겠죠. 제이슨 한번 요즘에 운동하고 있지만 타이슨과 제이슨의 싸움에서 결론은 이미 나와 있어요. 그죠? 이것처럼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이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단 한 번도 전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죠? 재선이도 한 번도 싸워본 적 없을걸요? 그리고 매일 싸웠었던 타이슨과 싸워서 이길 수 있겠어요? 못 이기겠죠. 그죠? 그런데 기록된 것은 아말렉이 이겼다라고 결론이 나오는데 오늘 본문은 누가 이겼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겼대요. 아, 할렐루야. 우리가 어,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결론은 어떻게 나왔냐면 십일 절을 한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결론은 맨 마지막에 뭐라고요? 아말렉이 아니다. 이스라엘 안 되죠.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아말, 손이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다. 그러니까 그 결국은 그, 그 결과적으로는 이스라엘이 이긴 것이 결론입니다. 그렇게 보고 가는데요. 저는 이 본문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학교를 졸업을 하고 사회에 나가면 정말로 전쟁과 같은 사회 생활을 할 거란 말이에요. 학교 생활이 편한가요? 기말고사를 앞두고 있는 일 학년 학생들, freshman 학생들은 정말 그 좋아요? 아니면은 그래도 전쟁과 같아요? 그냥 좋아요? 아니죠. 시험 앞에서 전쟁과 같은 것을 경험하죠. 잠을 자고 싶고 더 많은 걸 먹고 싶고 더 어, 놀고 싶은데 시험이 앞에 있기 때문에, 기말고사가 앞에 있기 때문에 전쟁과 같은 하루하루를 보내지 않나요? 그죠? 그러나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에 나가는 학생들의 모습도 사회에 경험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런데 우리 기룬 형제는 굉장히 되게 그 넉넉해 보여요. 전쟁과 같은 학교 생활이 아닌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학교 생활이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기말고사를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그죠? 기말고사 때는 이때 준비하고 뭐 이건 이 정도 하면 되겠다. 그 경험이 무시할 수 없는 거죠. 그러나 처음 그런 그 시험을 경험한 사람은 굉장히 두렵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겠죠. 그러나 학교를 졸업을 하고 사회에 나가면 사회는 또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하, 참 목회가 전쟁과 같아요 라고 제가 전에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전에 사역했었던 교회에서. 근데 그 교회를 사임을 하고 먼저 다른 교회를 이렇게 가신 저의 선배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좋은 줄 아세요. 여기가 전쟁이면 여기서 나가면 지옥이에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학교가 끝나면 천국인 것 같지만 전쟁과 같은 학교가 끝나면 무엇이 시작하냐면 지옥이 시작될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학교 때가 좋아요, 집사님? 사회생활이 좋아요? 다 그럴 거죠. 학교 생활이 더 좋다라고 봅니다. 군대도 그렇습니다. 어, 군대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막 머리를 깎고 훈련소에 들어가는 청년들의 모습. 그죠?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들은 전쟁과 같은 군대 생활을 경험할 것입니다. 한 번도 학교에 가본 적이 없는 어린아이가 유치원에 처음 등교하는 모습. 어떤 모습일까요? 굉장히 애절한 모습이죠. 되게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 부모의 마음이 아프기도 할 겁니다. 이러한 전쟁과 같은 학교, 회사, 사회생활 앞에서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매번 발견하게 됩니다. 회사라는 것에 경험도 없고 학교에서 일어나는 문화도 굉장히 어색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학교에서 또한 그러한 그 문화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에 대한 질문이 더해진다면 우리는 더 어렵고 힘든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회사, 사회, 그리고 학교라는 곳에 갈 때 여러분들만의 승리할 수 있는 최고의 무기를 가지고 학교로 가야 하고요. 여러분들만의 최고의 무기를 가지고 회사로 가야 되고요. 여러분들의 여러분들만의 최고의 무기를 가지고 또한 사회로 나가야 합니다. 전쟁과 같은 그런 회사와 학교와 그리고 또한 그런 전쟁과 같은 사회에서 여러분들이 이 무기가 없으면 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아말렉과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승리했었던 그 원리를 찾아서 우리 삶에서 적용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최고의 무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따라해 볼까요? 첫 번째 무기. 첫 번째 무기. 첫 번째 무기는요, 바로 하나님의 지팡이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지팡이. 우리 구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수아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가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모세가 뭐래요? 너는 싸워라. 나는 어디 가겠다고요? 어디로 올라가겠다고요? 산 꼭대기를 갖고 무엇을 잡고 있겠대요?
지팡이를 잡고 있겠대요. 누구의 지팡이? 하나님의 지팡이. 구약을 쫙 읽다 보면요, 하나님의 지팡이는 딱 두 번밖에 안 나와요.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표현 나온 것은. 이때 한 번 나왔고요. 예전에 애굽과, 그러니까 바로와 모세가 싸움할 때 썼던 표현이 하나님의 지팡이가 그때 처음 나오고 마지막으로 이때 나옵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았던 거죠. 누가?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아야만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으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이게 하나님의 지팡이인가요? 그 하나님의 지팡이는 뭐냐? 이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를 지켜줄 그 무기, 최고의 무기, 하나님의 지팡이가 뭘까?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지팡이가 뭐예요? 막대기? 그 지팡이를 깎아서 갖고 다녀야 될까요? 저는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여러 가지가 의미가 있겠지만 하나님의 지팡이가 나올 때 항상 병행되어지는 단어들을 잘 보니까요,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잡아야 되는 것은 세상에 나갔을 때 자기가 그 자기의 능력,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경험, 자기가 할 수 있는 그러한 무기를 잡고 있었을 때 이길 거라 확신하지만 아말렉 군인들이 잡고 있었던 건 무기였었어요. 창과 칼을 잡고 있었지만 유일하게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것도 못 잡고 누구를 붙잡고 있었냐면 하나님의 지팡이를 붙잡고 있었던 거죠. 그렇다면 일상 전쟁과 같은 그러한 사회, 학교로 들어갈 때 여러분들 하나님의 지팡이는 바로 뭐냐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지팡이입니다. 세상에 나갔을 때 여러분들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나의 능력, 나의 힘 좋습니다. 그걸 붙잡고 나가 보십시오. 그러나 어느 순간에 가게 되면 한계를 경험합니다. 아, 내가 여기까지밖에 못하나? 나 한계를 경험한다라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다른 것을 지어줄 때 우리는 끝까지 붙잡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의 무기라는 거죠. 그 말씀을 꼭 붙잡길 권면드립니다. 어렸을 때 우리는 뽑기라는 게 있었어요. 뽑기 이렇게 해서 딱 보면, 딱 펴보면 꽝! 그죠? 오, 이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 딱 뽑으면 꽝! 그죠? 뽑으면 꽝! 아말렉 군대들이 가장 갖고 싶어 했었던 건 뭐 창, 말 그런 군사력이었겠죠. 그러나 하나님 백성 입장에서는 그런 게 다 꽝입니다. 일 등 상품이 뭐라고요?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의 지팡이. 최고의 아이템, 최고의 무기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의 무기인 줄 우리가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하나님의 지팡이를 붙잡아야 한다면 두 번째는 뭐냐면 십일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라. 지금 모세가 손을 들면 누가 이겼다고요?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누가 이기는 거예요? 아말렉이 이기더라. 오늘 본문을 잘 보게 되면요, 모세는 어디에 갔냐면 링 위로 올라간 게 아니고 산 꼭대기로 올라갔어요. 산 꼭대기에 가서 한 것은 딱 한 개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지팡이를 붙든 거, 그리고 양손은 올린 거. 지금 올라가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이건 오버헤드 프레스겠죠. 그죠? 바벨을 붙잡고 하나님을 향해서 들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무슨 모습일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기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기독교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요, 따라해볼까요? 기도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최고의 무기는 기도라는 거예요. 세상과 우리와 차이점은 뭐냐면요, 우리는 기도할 대상이 있어요. 누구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 이기게 해주세요. 그렇게 해야만이 승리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최고의 무기를 두 개 받았습니다. 첫 번째 뭐였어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두 번째, 기도. 그 두 가지가 최고의 무기입니다. 그러면 우리 다 이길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런데 모세도 이 두 가지가 있었지만 계속 반복해서 실패를 경험합니다. 어, 본문을 보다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십이 절에 어떤 단어가 나오냐. 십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십이 절 어떻게 시작하죠? 시작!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뭐라고요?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여러분 손 한번 들고, 제가 오늘 설교를 사실 한번 들어, 들고 시작하려고 했어요. 끝날 때까지. 얼마나 힘든지. 근데 이게 마이크가 안 돼서 하는데, 이게 들고 설교하면 힘들을까요? 근데 바벨까지 들으면 더 힘들겠죠. 아무리 장사라고 하더라도요, 이게 손을 들고 계속 버티는 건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서 무겁다, 심한, 이 그 피곤함에라는 단어는 카베드라는 단어인데요. 심한, 무거운, 어려움. 아무리 자기가 손을 들면 이기는 줄 알지만 모세도 인간이기 때문에 손이 내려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에게 있어서 최고의 무게가, 최고의 무게가 아니고 최고의 무기가 하나님의 말씀인 걸 압니다. 아멘. 그죠? 그리고 기도인 걸 알아요. 그러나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승리합니까? 우리는 매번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나가지만 실패를 경험하죠. 우리는 매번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가지만 우리는 사회에서, 회사에서, 학교에서 실패를 경험합니다. 그러지 않나요? 왜 그럴까요? 카베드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라고요? 카베드. 피곤해서. 그러지 않나요?
지치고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최고의 무기를 가지고 나가지만 우리는 또 팔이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피곤하니까, 힘드니까, 무거우니까. 우리 기룬 형제님은 운동을 잘하더라고요. 제가 같이 해봤는데 운동 파트너가 있을 때 퍼포먼스가 잘 나와요? 아니면 파트너가 없을 때 퍼포먼스가 잘 나와요?
같이 해야 퍼포먼스 잘 나와요.
퍼포먼스가 잘 나와요. 무게를 더 큰 무게를 들기 위해서는 보조가 있어야 돼요? 혼자 해야 돼요?
보조가 있어요.
그러면은 벤치프레스를 혼자 할 때는 몇 킬로고 보조가 있으면 몇 킬로예요?
혼자 할 때는 백십오, 보조가 있으면 백이십 킬로그램.
네. 오, 십 킬로그램 이상을 더 들을 수 있네요. 오, 감사합니다. 이만큼 제일 중요한 것은 오늘 마지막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최고의 무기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최고의 무기는 기도인 건 우리는 알아요. 기독교인으로서 이거를 붙잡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붙잡고 또한 기도하면서 살아가지만 또 현장에 나가면 또 넘어짐을 경험을 해요. 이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마지막 최고의 무기가 남아있어요. 그게 뭘까요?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맞습니다. 교회예요. 뭐라고요? 교회. 교회가 여러분들의 최고의 무기입니다. 아멘. 교회라고 해서 이 건물을 얘기하는 거 아니, 아니에요. 옆에 한번 계신 분을 봐주시고 뒤에 계신 분을 봐주세요. 바로 이 교회, 당신이 나의 최고의 무기입니다. 얘기해 볼까요? 당신이 나의 최고의 무기입니다. 힘들 때 <laughs> 그렇다고 나의 최고의 무기라고 막 무기를 앞세우자는 얘기가 아니고, 우리가 기독교인으로 살아가지만 매번 현실에서 넘어지잖아요. 피곤하잖아요. 아프잖아요. 연약함을 경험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서 다시 한번 회복해야 될까요? 교회에서 회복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만들어주시고 교회로 모이게 하셨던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너희들이 함께 이겨라. 오늘 마지막 본문 보니까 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너무 무거워서 그들이, 그들은 누구예요? 아론과 훌인 거죠. 혼자 들고 있으니까 너무 힘드니까 같이 있었던 동역자인 아론과 훌이 옆에 어떻게 했대요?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돌 위에 앉은 거예요. 그 다음에 아론이 한 팔을 들어주고 그 다음에 훌이 한 팔을 들어줍니다. 그래서 이길 때까지 싸운 거예요. 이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죠.
반석은 무, 누, 무엇을 이야기하냐면요, 반석은 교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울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반석은 뭐냐면 약간 아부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아버지와 아들을 표현했을 때 보통 씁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 위에서 우리가 끝까지 손을 들고 있었을 때 우리는 최후의 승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게 되면 우리는 최후의 승리를 경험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지금 그걸 알고 있지만 손은 내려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혼자만이 교회를 만들 수 없습니다. 반드시 그 반석 위에 동역자들이 함께 손을 들어줘야 합니다. 아멘. 그 협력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더라도 함께 일어나고 쓰러지더라도 함께 일어나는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최고의 무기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혼자 넘어지지 마시고요. 우리 함께 걸어가 봅시다. 넘어져도 최고의 무게인 교회와 함께 일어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고요. 또한 기도로 나아가고 교회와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권면드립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공동체에서 매주 모여서 예배가 끝나고 식사를 하고 오늘따라 더 맛있는, 그런데 더 맛있는 음식이 준비돼서 제가 먹어본 탕수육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태어나서 먹어본 탕수육 중에. 예, 이 스포일하면 안 되는데 짜장면 아직 안 먹어봤어요. 기대돼요. 제가 유혹했죠. 이거 먹어봐요 했는데 아니래요. 실전에서 그 맛을 본다고 예, 거절하신 분도 계시지만 오늘 아, 예, 갑자기 왜 밤, 밤 얘기하죠? 예, 예배가 끝나고 밥을 먹고 우리가 다시 소그룹 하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우리가 완벽하게 살았다가 아니고요. 우리는 그 말씀대로 살려고 결단했지만 또 넘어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말씀대로 또 나아가기 원합니다라고 내 자신을 확인하고 말씀 위로 살아가려는 발버둥을 우리가 공동체와 함께 이기려고 최고의 무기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아멘. 나 혼자는 넘어지겠죠. 그러나 우리가 함께라면 세상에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이번 주간에도 정말 십자가와 같이 고난과 고통이 있다고 할지라도 반드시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나아가십시오. 기도하며 나아가십시오. 교회와 함께 나아가십시오. 나의 무기는, 최고의 무기는 뭐다? 첫째, 시작! 하나님의 말씀. 둘째 뭐예요? 기도. 그리고 셋째, 교회입니다. 아멘. 이번 주에도 이 세 가지 최고의 기, 무기와 함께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